행운을 빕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네, 무슨 일이죠? 에이,
딱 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아몬을 막으려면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하는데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를 천상석 주위에 배치해야 목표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준비 완료. 일이죠? 에이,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보급고가 막혔습니다.
무슨 일이죠? 마음대로. 안 좋은 일인가요? 네. 후방 계속. 에이, 깜짝이야. 네. 후방 지원 대기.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네. 계속하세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뭔 일 있어요? 네. 안 좋은 일이. 무슨? 네. 네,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거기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준비 완료. 무슨 일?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자, 간다. 드라켄 레이저 천문기를 작동시켜보자고.
후방 지원 대기 중.
보급고가 더 필요합니다.
아, 무슨 일이죠?
설마 거기가 가능하다고 생각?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뭔 일 있어요? 네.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그래, 다들 그래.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다면 즉시 확보하자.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 연구 완료.
네.
자나깨나 가스 조심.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천상석 하나가 활성화됐습니다. 그 상태로 천상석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죠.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부속 건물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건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은폐된 유닛이 감지됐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추적하려면 탐지기가 필요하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대기.
건설로봇
말씀하십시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 병력이 현장에 배치되어야 목표를 점령할 수 있습니다.
너무 미치는 마.
최대 속력 공격 대응. 벡터 계산 완료. 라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예. 무슨 일이죠?
대기. 대기 중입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공격 대응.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빠져야죠.
벡터 계산.
아몬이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신성 모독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 곧 모든 천상석이 우리 손안에 들어올 것입니다.
이건 할 일 목록에서 지워도 되겠어.
최대 속력 공격 대응. 알겠습니다, 사령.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밥 좀 먹고 일합시다.
에이, 계속하세요.
망령 전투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천상석 5개 중 3개를 차지했습니다. 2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대기 중입니다. 말씀하십시오.
좋아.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연구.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에이, 깜짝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최대 속력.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말씀하십시오, 사령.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네. 예, 알았다고요.
망령 전투기 명령.
아, 이걸 못 보네요.
최대 속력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알겠습니다, 사령. 벡터 계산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좌표를 보여. 말씀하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준비 완료. 대응. 보고드립니다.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알겠습니다, 사령부.
동맹이 목표를 점령하기 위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대 속력으로 보고드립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상석 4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말씀하십시오.
네. 아, 예.
예, 거기에 둘러싸였습니다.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어둠의 신이 그렇게 쉽게 젤나가의 작품을 타락시켜선 안 되죠.
잘 싸웠다.
알겠습니다. 공격 대응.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전투투와 배치 준비.
가버려. 최대 속력으로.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기사단이 이 지역을 차지한다.
언제 들어도 좋은 얘기야.
제재!